이창균 새누리당 포항시장 예비후보가 선거 사무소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 후보는 포항의 철강 제품을 파는 세일즈맨 시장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창균 새누리당 포항시장 예비후보는 15일 오후 해도동 선거사무실에서 1000여 명의 지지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소식에서 이 후보는 포항의 내재된 강점을 살려 활기를 불어넣고 기업체를 적극 유치해 새로운 발전의 동력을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영일만항을 박태준 항으로 변경해 진정한 환동해권의 세계적인 물류기지로 성장시키겠다며 포항시청을 도심으로 이전해 동빈 운항과 연계한 도심 재생 및 경제 활성화로 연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후보는 또 포항제철소 없는 포항 발전과 번영은 생각할 수 없다며 당선이 되면 세계 곳곳을 다니며 포스코의 철강 제품을 파는 세일즈맨 시장이 되겠다고 덧붙였습니다.